칠월 이십일 필그림 선교교회 소식을 안내해드립니다. 한 곡의 찬양이 하나님께 드리는 당신의 삶의 고백이 되는 삼 부 예배 봉헌송에 함께하실 성도님들을 초청합니다. 노래, 악기 관계없이 실력보다 마음, 형식보다 순종을 원하시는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자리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구십 년대 최고의 인기를 누리다 추락한 한 여가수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다시 일어선 실화 기반의 감동 복음 뮤지컬 드라마 어느 젊지 않은 여가수의 노래 공연이 팔월 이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글로리홀에서 진행됩니다. 배우 손현주, 윤영아, 그리고 정서우님이 출연하는 이번 복음 뮤지컬을 통해 주변에 믿지 않는 가족, 친구, 그리고 이웃을 초청해 전도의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유아부와 유치부, 그리고 Afterschool에서 각각 교사를 모집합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선교적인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통해 아이들을 케어하고 교육하는 귀한 사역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며 더불어 어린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재미있고 흥미롭게 한글과 한국 문화를 가르치실 선생님들을 필그림 한국학교에서 모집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필그림 바이블 컨퍼런스가 선교적 삶을 살아가기 위한 신앙의 든든한 기초를 세우는 복음운동의 다섯 기둥이란 주제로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오 주간 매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피엠씨 글로리홀에서 진행됩니다. 대상은 재직 및 모든 필그림 선교교회 성도님들에 해당되며 예배 후 피엠씨 친교실 등록 부스에서 등록이 가능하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일 대일 제자 양육 인도자 모임 및 코칭이 팔월 삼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피브이씨 초등부실에서 진행됩니다. 대상은 일 대일 인도자 및 예비 인도자이며 해당되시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기타 교회 소식은 교회 웹사이트 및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필그림 선교교회 소식이었습니다.